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제가 하루 종일 집에서만 있으니까 저 영상 찍고 싶은 생각이 있어 가지고 지금 밭에 나왔습니다. 한 밭에 한 십일 일 동안 이제 못 와봤는데, 이제 겨울이 이제 다가오니까 이제 고추대도 지금 뒤에 뽑아 놓고, 저쪽에 양파 심은 거하고 여기 시금치 백기 이제 밭에 남아 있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방풍은 이제 추위에 강하니까 저렇게 새파랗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방울양배추하고 저 브로콜리하고 양배추는 아직 비닐로만 덮어놓고 아직은 조금 더 있어야 이제 수확을 하려고 덮어놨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시금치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는 시금치는 땅이 없어 가지고 이제 많이는 못 심고, 요쪽에는 배추가 심어져 있었고 요쪽에는 이제 대파가 심어져 있었는데, 이 심을 자리가 없어서 이 똘에다가 그냥 똘 가생에다 양쪽으로 뿌려놨더니 여기 보시면 이게 시금치가 이제 그 풀 사이사이 나가지고 이제 조금 몇 번 뜯어먹고 지금도 새파랗게 이렇게 이제 시금치가 살아 있습니다. 근데 이 시금치는 물론 대파도 추위에 강하지만 이 시금치도 추위에 이제 무척 강한데요. 그래서 이 시금치는 씨앗도 비싸지 않고 그냥 씨로 뿌리면은 이제 가을부터 이제 봄까지 잘 뜯어서 먹을 수가 있어서 여러분께 좀 시금치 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금치는 이제 보통 이제 물론 봄에도 심지만 이제 가을에는 이제 팔월 말에서 이제 구월 초순경에 이제 빈 밭이 있으면은 석회 좀 뿌리고 퇴비 좀 뿌리고 뭐 원예용 복비 조금 뿌리고 석회 좀 있으면 뿌리고 그런 정도만 뿌리시고, 이 파서 소시랑이를 고르던지 아니면 노타리를 치셔가지고 이 배수만 잘 되게 또를 내셔서 비닐 멀칭은 할 거 없고 그냥 이 줄 뿌림으로 하시, 하시던지 아니면 벌로다가 뿌리시던지 해서 씨앗상에 가서 시금치 씨 한 봉 사다가 이렇게 뿌리면은 이, 이 시금치는 습기만 있으면 잘 나가지고 이렇게 잘 크게 됩니다. 그러면 났을 때 거름이 적을 것 같으면 비 올 때 비 온다 그러면 비료만 한두 번 뿌려주게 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시금치가 잘 크게 됩니다. 지금 저희는 가을 동안에 계속 섞어서 이제 뽑아 먹고 지금도 이렇게 새파란데, 이제 이 가을에 심는 이 시금치는 이 씨도 종류가 뭐 한 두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옛날 이제 조선 시금치 마냥 생겨서 잎이 좀 이렇게, 잎이 좀 이렇게 길고 이 뿌리가 지금 내가 바싹 잘랐는데 이 뿌리가 빨갑니다. 그래서 이런 시금치 종류가 있고, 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파리가, 이파리가 넓고 이제 좀 잎이 두툼한 요런 시금치도 있고 이제 종류가 좀 몇 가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가능하면 말아서 이제 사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시금치는 뭐 특별하게 땅을 가리지는 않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산성 토양에서는 시금치가 잘 자라지 않아서 꼭 그 피에이치 산도가 육 이상, 육 점 오, 육 점 팔까지 피에이치 산도가 높은 땅이 이 시금치가 잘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꼭 퇴비도 중요하고 비료도 중요하지만 꼭 석회를 땅속에다 꼭 뿌려서 피에이치 산도가 맞아야 이 시금치가 나서 말라 죽지 않고 잘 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금치는 이제 가을에 이제 심은 거를 팔월 말에, 말에서 이제 구월 초까지 계속 심는데, 팔월 말에 조금 일찍 심으면 더 빨리 커서 이제 많이 뜯어서 드시고, 또 구월 한 초순이나 중순경에 심으면은 이제 조금 뜯어 먹다가 좀 어리니까 이제 그것이 겨울에 죽지 않고 잘 살아가지고 봄에 날이 해동되면은 제일 먼저 이 시금치가 크게 됩니다. 대파도 물론 새싹이 나오지만 이 시금치도 크게 되는데, 그때 이제 드문드문 남겨놓은 것이 봄에는 시금치 한 포기만 이 저 커도 엄청 크게 큽니다. 그러면은 혹시 뭐 이 많이 뜯어 잡숫다가 좀 남으면은 이런 가축들도 이게 영양분이 많아 가지고 다듬어서 떡잎 같은 것도 이 뭐 토끼라든지 닭 같은 데 주면은 알도 더 잘 낳고 토끼들도 잘, 잘 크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이제 밭이 없어 가지고 이제 많이는 못 심고 그냥 먹을 것만 조금 심었지만은, 가을에 혹시 밭이 여유가 있으시면은 시금치 이렇게 한두 번 뿌려 놓으면은 이제 가을에 실컷 한두 달 뜯어 드시고 봄에 또 다시 남은 것이 또 잘 크게 돼 가지고 봄에도 뜯어서 또 깨끗한 거는 말려서 또 이렇게 나중에 또 드셔서 드실 수도 있고 또 봄에도 잘 뜯어 드시니까 시금치를 그렇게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금치 가꾸는 거 어렵지 않고 석회만 잘 뿌리고 퇴비만 뿌리면 이 시금치가 잘 돼서, 저희는 많이는 못 심었더라도 이제 내년에는 봄에도 심으시고 이제 가을에 팔월 말 구월 초에 심으시면 시금치를 잘 뜯어서 봄까지 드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비가 많이는 안 와도 이제 비가 이제 조금씩 오고 있는데요. 이제 비가 오면 또 날씨도 추워질 것 같고, 이제 그리고 이제 올해는 가을비가 눈 대신 비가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지금 이제 이 팔을 좀 이렇게 수술하는 바람에 지금 가을 일 할 게 좀 남아 있는데 지금 이제 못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저후에 밭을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이제 그 퇴비하고 석회, 붕사, 마그네슘 이제 비료만 뿌리지 않고 좀 많이 내서 고추 심을 때를 좀 준비를 이제 해 놔야 되는데, 이제 제가 못하니까 좀 제 아들을 이제 데려다 시키더라도 좀 고추 심을 거면 좀 준비를 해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해 농사는 거의 다 끝났지만 그래도 이 밭 같은 거 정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고추 같은 거는 가능하면은 비료는 안 뿌리시더라도 짚이라든지 탭이라든지 석회라든지 뭐 미량요소라든지 이런 거는 밭에다 내셔서 깊이 갈아서 가을에 넣는 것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농사 지으시면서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집에 있다가 저녁 때 시금치 심은 거에 조금 남았길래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